안녕하세요. 매일 집으로 출근하는 쑴언니입니다. 저는 앱테크, 공모주, 환테크, 배당주 등 돈 공부를 통해서 매월 현금 흐름을 만들고 있습니다. 단순히 한 가지 수단이 아니라 생활 속에서 안정적인 수익이 돌아가는 구조를 만드는 게 제 목표입니다. 이천이십 년 코로나 시기에 외벌이 가정의 위기를 겪으면서 앱테크와 절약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앱테크만으로는 한계가 있더라고요. 어떻게 하면 더 벌 수 있을까 고민 끝에 돈 공부를 시작하게 되었고, 큰돈 없이 위험을 최소화하면서 꾸준한 현금 흐름을 만드는 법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게 지금의 저위험 중수익 루틴의 출발점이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번 부수입을 절세 계좌인 아이에스에이 계좌, 연금 계좌, 아이알피 계좌로 옮겨 배당 이티에프를 꾸준히 매수하고 있습니다. 공모주와 환테크는 단기 현금 흐름을, 배당 이티에프는 장기 현금 흐름을 담당하고 있는데요. 결국 앱테크, 공모주, 환테크, 배당주 이 사 단계가 연결되면서 단기 그리고 장기 현금 흐름 파이프라인이 완성됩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이 현금 흐름 루틴을 단계별로 설계하는 방법을 다룰 건데요. 누구나 앱테크, 공모주, 환테크로 시드머니를 만들고 배당주 이티에프로 장기 파이프라인을 구축하실 수 있도록 구체적인 전략과 실전 노하우를 전달드릴 예정입니다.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금액이 아니라 루틴을 만드는 거예요. 작은 습관이 결국 부의 시스템으로 이어집니다. 기대해주세요.